이삐 이삐.
저 머리부터 먹어요.
전 꼬리부터 먹.
꼬리부터 먹어요?
나도 꼬리부터.
형도 꼬리부터.
전 시켰다가 한 입에 다 먹습니다.
아, 대박이다.
앉아, 앉아. 어벤져스, 어벤져스.
봐봐, 봐봐. 봐봐.
흉내내는 건가 봐.
연분홍
연분홍.
치마가 봄바람 봄바람. 나는 알아요. 당신이 나를 얼마나
그래, 뭔지 알겠어. 이거 똑같아.
최고다, 최고다.
어디에 계십니까? 몸매이 몸매이.
이게 뭐 인상 쓰고 하는 게 아니고. 아, 너무 잘한다. 아, 너무 잘한다.